중국 속담 격언 하나 보도록 하죠. 발음 잘 듣고 익혀주십시오. 중국어는 발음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충천不怕死怕死不忠臣忠臣不怕死,怕死不忠臣.忠臣, 충신이죠. 충신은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죽는 것 두려워하면 그건 충신이 아니다. 이 말이죠. 종천부파스, 파스부종천. 충신들은 죽는 것 두려워하지 않고, 충신 아닌 사람들은 죽는 것을 두려워하다. 죽는 것을 두려워하면 그건 충신이 아니다. 하는 말이었습니다.